까까까까. 참. 와, 진짜 저 높은 산에 새들이 둥지를 틀고 사는 자기 터에 터, 저 산이. 여기 오면 항상 이 새들이 저기 산에서 새끼들 데리고, 이거 요거는 새끼고 요거는 크는 거고, 또 저 새끼 달고 가잖아. 저 딱 대고, 저 또 딱 대고, 앉는 순간 앉는 순간 같이 같이 앉았다. 까까까까까까 까까. 또 저 내린디 저 대고 봐라. 까까 또 가고, 야, 또 열로 가고, 야, 내하고 장난치나. 까까까까 또 저러 간디, 또 저러 간디, 저 또 내리고 까까까까. 야, 장난 좀 그만 치라. 또 저기 대고 까까까까 또 열어 간디 까까까까 또 그만해. 아, 재밌다.